지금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눈물이 나고 있어. 약간 눈물이 맺혔어. 아, 오늘 집에 있어야겠다. 아무것도 안 할래. <laughs> 아무것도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눈물이 나. 산후우울증 진짜 심하네. 심각한데? 병원에 가봐야겠는데? 오늘 병원에 가봐야겠다. 가만히 있어 눈물이 나네. 아무 생각 안 하고 있는데. 멍 때리고 있는데. 실합니까? 아, 산후우울증 얼마나 가는지 물어봐야지, 오늘 가서. 아무것도 안 하고 멍 때리고 있는데 눈물이 나. 대박이네.
아빠 돌아가셨을 때도 이랬는데 갑자기 일하고 있는데 컴퓨터 앞에서 갑자기 눈물이 쭈르 나는 거야. 그냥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을 때도 아니었는데 갑자기 컴퓨터 앞에서 일하고 있는데 막 컴퓨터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눈물이 싹 나오는 거지. 참, 희한해. 지금 그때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더 심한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아무 생각 안 하고 있거든. 지금 그냥 멍 때리고 있는데 벌레 싫어. 벌레 싫어. 꺼져. 꺼지라고 벌레야. 파리야 뭐야 씨. 나 지금 아무 생각 안 하고 있는데 눈물이 핑 돌았어. 이제 괜찮아. 이제 눈물이 들어갔어. 어제부터 좀 심해진 것 같아. 오늘 병원 문 여니까 가봐야겠다. 아이씨, 오늘 집에 있어야 되는데 병원 갔다 집에 가야지. 아, 아닌가? 서울숲도 가보고 싶다. 서울숲 좋아하거든. 난 자연을 사랑해. 나무를 제일 좋아하지. I love it. Tree, tree, tree.
찬송가라도 아는 것 같은데.